싱글로 앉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와우.
이번 종목은 이구동성 게임인데요.
좀 더 크게 하면 안 돼? 아, 얄미워. 아우, 얄미워.
발음이랑 입 모양을 정확히 크게 해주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해당 팀은 실패, 실격이에요. 알겠어요?
오케이.
네, 여기부터.
여기부터요, 여기부터요. 가위바위보 하시죠.
그래.
가위바위보. Yes. Yes.
근데 우리가 맞히는 게 낫지 않아요?
아니요, 이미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우리가 먼저 내는 게 일단.
뭐 우리 자신 있으니까.
누구? 루.
요.
저 원래 이렇게 말해요.
저는 이걸 한 번도 별로 본 적이 없어요.
한 명씩 그 전담 마크 아시죠? 아우, 나 예나 언니네.
한 번에 말하면 되죠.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셋.
소리 안 냈어요, 예나 언니. 예나 언니.
안 냈어, 안 냈어. 왜 그래요?
좀 더 크게 해야 될 것 같아.
얘기해야 돼.
아, 얘기해야 돼?
어.
다 같이?
어.
오케이. 하나, 둘, 셋.
셋.
아우, 얄미워. 아우, 얄미워, 진짜.
샤.
한 번 더.
언니 뭐예요?
한 번 더 들어.
을.
을? 을. 저는 드 아니면 그.
허였는데, 허.
네?
그 허?
이거 독일어예요, 독일어? 독일어. 그거 하? 그거?
진짜 크게 해야 돼.
오케이.
하나, 둘, 셋. 뭐 이렇게 크게 해? 아니, 왜. 때문에 애들 놀랬잖아.
뭐야, 혼나.
야, 그,
태.
이, 아, 여름, 름, 름, 아, 름.
여름야?
르.
그럼 열대야?
열대야 부탁해.
아니야.
열대가 아니야, 얘는. 으, 이거야, 이거. 하나, 둘, 셋.
와, 민지 언니 너무한다. 난 야.
야. 야.
응. 난 야. 여수.
을.
하나, 둘, 셋. 여수 간장게장. 전혀 아니야.
여? 크.
아, 뭐야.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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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와, 진짜 김민주 너 진짜 그런 식으로 한다 이거지?
아, 반성하고 있어요. 미안해요.
하나, 둘, 셋.
으, 으, 으.
응? 나는 의인데?
으.
예나는?
아, 스.
제대로 해.
상 아니면 샨.
둘, 셋.
배. 그, 으다, 그.
여기는 확실히 긴 것 같거든요. 약간 긴 이런 비스물은.
탄이어서 단. 단? 탕 아니면 산.
샤 아니야, 샤.
마지막에 샤는 아닌 거야.
키! 스!
즈, 즈, 즈.
나 지금 삑사리 났어, 지금. <laughs>
얘 탄인 것 같은데?
그치, 탄이지. 우즈베키스탄!
야, 근데 어렵다.
너무 맛있겠다. 우와. 아니, 피자 안 식은 거 처음 봐. 와, 피자 안 식은 거 처음 보는데?
자, 우리도 주문하자.
저희는 고르곤졸라
피자랑요. 잘 먹겠습니다.
와, 잘 먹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어. 이거는 찍어야지.
우리 스태프분들 다 배고프신데 혼자 그렇게 먹는다고요?
맞아요. 저 진짜 맛있어. 감바스.
전 고르곤졸라요.
저희가 뭘 하면 될까요?
저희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늘 같이 나눠 먹었잖아요, 사실.
어머, 어머, 어머.
그래서 이번엔 예외라고요?
어머.
일부러, 일부러, 일부러.
진짜 무섭다. 다행이다. 변했어.
변하면 안 돼요. 한 입은 안 돼요.
한 입으로는 지금
메뉴를 그러면 그냥 할 수 있게 해드릴 테니까 우리 eating trip을 위해서 티저 영상들을 여섯 분이서 좀
이거는 좋은 거지.
뭔가 이걸 딱 이 영상을 보면 eating trip을
아, 우리 좀 약간 그냥
아, 좀 자극적으로, 자극적으로. 아니, 이게 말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아, 집에 갈래요.
저 촬영 안 할래요.
몰카.
<laughs> 우리 위주한 몰카.
아, 그러면은 언니가 왜 밥을 안 주는 거예요? 이렇게 화를 내. 그러면 저 갈래요. 이러면서 같이 가.
오케이, 오케이. 갈래요. 하고.
화내고 우리 둘이 나가고 언니가 막 어떡하지 하고 언니는 이렇게 우리한테 화내.
그건 좀 아니죠.
우리한테 화내.
오케이, 오케이. 저희 해볼게요.
할게요. Ready action!
아, 진짜 배고픈데 이거 뭐야, 진짜.
근데 왜 밥을 안 주는
왜 밥을 안 주세요?
아니, 원래 안 그랬잖아요.
Eating trip이 eating 먹는 거여서 eating trip 아니에요?
아, 진짜 배고파서 못하겠어요.
아, 그냥 집에 가요, 집에 가요. 아, 그냥 집에 가요. 아, 진짜 이거 진짜 장난이 아니고.
아, 이건 진짜 너무하지 않나?
아, 진짜 이거 아니잖아.
U 플러스 아이돌.
U 플러스 아이돌 라이브 eating trip 시즌 2.
먹고 먹고
여행하라!
못 보겠다, 못 보겠다. 탈락, 탈락, 탈락.
탈락.
왜요? 이거 시청률 엄청, 완전 엄청 많이 볼걸요?
피디님 괜찮죠?
괜찮죠? 많이 보실 것 같죠?
한 버전만 더 해주세요.
한 버전, 그럼 좋은 버전으로.
언니, 언니 얼른 먹어요.
이런 연기를 해야지. 너네 그래서 리얼하지가 않아.
언니 진짜 진심으로 진짜 화가 나요.
진짜 화나요, 언니. 이건 진짜 티저가 아니고.
언니. 야, 이 기분 그대로 하자. 이 기분 그대로 하자.
아니고.
그래, 이번에는 한 명만 나가서 누가 한 명만 데리고 와.
히토미가 나가자, 그럼.
언니가 나가요.
레디 액션! 유진 언니 할 말 있지 않아요?
아니, 이건 좀 말이 안 된다.
아니, 근데 왜 밥을 안 주는 거예요?
아니, 진짜 반쪽만 먹는 게 말이 돼요, 진짜?
원래 안 그랬잖아요.
갈게요.
어떻게 진짜요?
진짜요?
제가 우리 하자. 우리. 야, 빨리 멘트.
유플러스 아이돌 라이브 이팅 트립 시즌 2 보고 여행하라!
먹고
빨리 와요. 나 우리 맛있게 먹자. 합격, 합격, 합격. 나 이거 똑같이 주세요.
그 옆에.
맛이 없는 게 없어요.
이팅 트립 짠!
그냥 이팅 트립에서 먹는 건 다 맛있었어요.
진짜 다 맛있었어.
국내 여행을 다 처음이었는데 다 이팅 트립으로 처음 와봤어요. 국내 여행이 처음이었는데 그래서
이런 거 많이 찍어서 약간 진짜 이팅 트립 진짜 최고인데.
맞아.
이팅 트립이 너무 막 좋은 기억들만 만들어줘가지고 이번 여수편도 너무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너무 맛있었어요. 이번엔 뭔가 내 맘대로 여행사 아니고 약간 저희 되게 많이
진짜 아이즈원 맘대로 여행사였어.
아니 근데 그 속에서도 위즈원분들도 챙겨주시고 해가지고 너무 감사드리는 거예요.
맞아요. 진짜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최고의 여행사.
최고의 여행사 이팅 트립 시즌 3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근데 시즌 3 티저까지 찍고 갈까?
아, 좋아. 티저까지 찍고 가자.
이팅 트립
최고! 최고! 다음에 또 봐요.
아니 곧 만나요.
3, 4, 5, 6, 7, 8, 9, 10.
놀러 가도 돼요? 난 너무너무 궁금한데 몰래 올라왔던 너의 우주선. 평선을 따라 웃다 보면 널 볼 수 있을 거야. 너의 평행 우주.